안녕하십니까, 세다용접기 조프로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장비 하나 가져왔습니다. 알곤 용접도 되고 플라즈마 절단도 되고 아크 용접은 물론 전해연마까지 되는 말 그대로 올인원 만능 용접기입니다. 한 대로 4가지 작업이 가능하니까 현장에서 장비 여러 개 들고 다닐 필요가 없는데요. 오늘 실제로 하나씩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장비 단순한 멀티가 아닙니다. 정식 용접 성능에 절단 성능, 연마 성능까지 전부 묵직하게 들어있는 진짜 만능 모델입니다. 알곤, 아크, 플라즈마 절단, 전해연마 이 네 가지를 모두 본체 하나로 해결이 가능한데요. 특히 스테인레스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알곤, 전해연마 조합이 바로바로 이어서 작업이 가능하다는 게 엄청 큰 장점인데요. 먼저 알곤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장비는 고주파 스타트를 지원해서 토치만 대면 그대로 아크가 아주 부드럽게 발생하는데요. 얇은 스텐판도 구멍 없이 안정적으로 비드가 올라오고 전류 반응 속도도 빨라서 초보자분들도 다루기 편리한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드 라인이 예쁘게 살아서 용접 작업에 진짜 힘을 발휘하는데요. 알곤 모드에서 펄스 기능을 사용하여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알곤 용접이 가능합니다. 이제 절단 모드로 바꿔볼게요. 모드 전환도 간단한데요. 앞 패널에서 딱 한 번만 선택하면 됩니다. 철판, 스텐, 알루미늄까지 보시는 것처럼 진짜 시원하게 절단이 가능한데요. 절단면이 깨끗해서 추가 가공도 거의 필요가 없는데요. 이 장비가 좋은 게 알곤 용접으로 용접하고 바로 플라즈마로 절단해서 현장 작업 속도가 2배에서 3배로 뛰어 오른다는 게 장점인데요. 고급 기능인 파일럿 기능도 당연히 탑재되어 있고요. P80 헤드를 적용해서 소모품 또한 오래 사용이 가능하고 안정적인 절단 작업이 가능합니다. 아크 용접도 테스트해봤습니다. 출력 충분하고 아크포스, 핫스타트 기능도 들어있어서 용접봉이 아주 안정적으로 붙는데요. 두꺼운 철판이나 구조물 작업할 때 아크 용접은 무조건 필요하죠. 그런데 이 장비는 알곤, 절단, 아크 작업을 한 몸으로 해결해버립니다. 스텐 작업하시는 분들 여기서 진짜 끝장인데요. 알곤으로 용접을 딱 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전해연마 기능으로 산화 자국, 즉 용접 자국을 싹 지워버립니다. 전해연마 붓을 대는 순간 스텐 표면이 원래 맑은 색으로 돌아오죠. 이게 한 대에 들어있다는 게 기가 막힌데요. 용접, 연마, 절단 모든 작업이 한 장비에서 돌아갑니다. 한 대로 네 가지 작업이 가능한 알곤, 아크, 절단, 전해연마 장비 하나로 작업하니까 현장 이동성이 최고고요. 절단력, 용접 성능, 연마 성능 전부 실사용급으로 초보자도 컨트롤로 쉬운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작업 속도도 두세 배 상승한다는 장점이 있고요. 솔직히 이 정도 구성력은 만능 기계라고 말해도 부족하지 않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이 장비 정말 현장에서 바로 쓰는데 부족함 없는 올인원 용접기인데요. 한 대로 모든 걸 끝내는 장비를 찾으셨다면 이 모델이 진짜 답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